이 비트코인이 월봉 마감을 어떻게 해주는지가 또 저희 시장에는 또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일단 27,500달러 위에서만 잘 방어를 해준다면 좀 긍정적이게 생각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전날에 SEC로부터 우리가 축배를 들면서 이렇게 환호를 하고 비트코인과 코인들이 쫙 오르고 마무리를 지었었는데 조금 흥분을 이제 가라앉히는 모습이 간밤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조금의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다행히 비트코인은 27K 위에서 어제 뉴욕 증시 기준으로 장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코인 마켓캡을 통해서 현재 시장 상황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시가총액 자체는 전일 대비는 1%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다만 24시간 거래량은 40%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뭐 우리가 기존에 250억 달러 정도 조금 유동성이 없을 때 그렇게 거래가 되다가 갑자기 어제는 막 500억 달러까지 올라가다가 오늘은 다시 300억 달러까지 내려온 그런 모습이에요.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49%까지 치솟다가 오늘은 48.9%로 하락을 해줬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는 1.6% 하락하면서 27,000달러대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일주일 전 대비해서는 여전히 3% 정도 가격 상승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일 중요한 이 모든 거의 촉매제, 지금 이 모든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이 되겠죠. 자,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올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75%다라고 상당히 긍정적인 전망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올해 안에 출시가 된다가 75%인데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올해 안에 갑자기 뭐 다시 한번 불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까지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사실 내년 말까지 출시할 가능성은 거의 확정이고 내년 말 안에는 100%고 올해 안에도 그래도 한 75% 정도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의견을 줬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많은 신청에 대한 연기 명령이 내려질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도 있는데요. 법원 판결 직후에 승인이 바로 날 가능성이 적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이제 9월 1일과 9월 4일 사이로 지금 여러 가지 자산 운용사에서 신청을 해놓은 것과 관련돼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다음 주가 정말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자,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또 긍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암호화폐 시총이 7년 안으로 2000% 이상 증가할 것이다. 시가총액이 2000%. 지금 한 1조 달러 정도, 아까 저희 봤을 때 1조 달러 정도였죠. 이 시가총액이 2030년에는 25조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현물 ETF도 나오고 다른 뭐 인도나 중국이나 이렇게 러시아나 국가적으로 제재하고 있는 나라에서 비트코인을 조금 상용화 시켜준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우리 시장의 물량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은 있고요. 이거를 수치적으로 캐시우드는 25조 달러까지 증가할 수 있다라고 전망치를 내놓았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지난 6월 이후에 하루 평균 거래 규모 기준으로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판결 영향이 있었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크라켄, OKX 등 대형 거래소들 위주로 비트코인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량 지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이 바이낸스가 가장 많았고요. 크라켄이 가장 많네요. 크라켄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이 코인베이스, 그 다음에 바이낸스, OKX 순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비트코인 안으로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 주고 있고, 마이크 맥글론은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3만 달러까지 상승을 해주고 가격 돌파가 나온다면은 그때부터가 강세장의 시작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 상관없이 비트코인이 뭐 당장 내일 3만 달러를 간다 하면은 그냥 내일부터 불장 시작인 거예요. 강세장 예측 기준이 3만 달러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과거 2020년 하반기 그리고 2020년 최저 수준이었던 12,000달러 선에서 거래되던 비트코인이 이후 상승세로 전환하는 데 성공을 했었죠. 그때도 비트코인이 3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상승 장세가 이어졌는데 이번에도 과거와 유사하게 3만 달러 선을 돌파해 준다면 다시 한번 강세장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측입니다. 자, 자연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플랜비가 일론 머스크한테 야, 언제 다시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살 수 있냐? 라고 물어봤어요. 일론 머스크가 제 기억에는 2021년이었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살 수 있게 하겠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그 당시에도 가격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있지 않아서 갑자기 아니야, 응, 내가 한 말 취소하면서 안 된대요, 갑자기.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사게 해준다는 것을 철회하자 또 가격이 폭락하고 하면서 일론 머스크 발 가격 폭등과 폭락이 있었던 시기가 있는데 그 당시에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구매해라 마라를 결정했던 요소가 딱 하나였어요. 바로 친환경 에너지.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전기 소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우리 지금 글로벌 워밍을 넘어서 글로벌 우리가 워닝이라 그러잖아요. 글로벌 경고, 지구 온난화. <laughs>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를 한국에서도 이게 단어가 바뀌었다 그랬는데 피디님 혹시 기억나세요? 글로벌 위기였나요? 글로벌 온난화가 아니라 이제 global crisis, 글로벌 위기다. 네, 뭐 그런 식으로 점점 옛날에는 우리가 온난화, 온난화에서 온난화를 넘어서 이제 더 격양되는 단어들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전 세계가 날리고 모든 기업들은 ESG를 논하면서 기업 가치를 이제 ESG로 평가하는 시대가 왔는데 비트코인 니네가 이렇게 채굴한다고 전기 많이 쓰면 지구에 무슨 도움이 되냐? 라고 해서 미국 그때 환경부 쪽에서 이 비트코인 채굴과 관련해서 엄청난 이제 압력을 가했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이걸 친환경 에너지로 채굴하는 방법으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가 지금 여기 플랜비가 이야기하잖아요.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현재 50% 이상 지속가능 에너지로 가동되고 있다. 이 정도 에너지면 다른 전통 은행이나 어떤 부분보다도 높은 수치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친환경 우리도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일론 머스크가 정확한 제가 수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비트코인이 70%인가 뭐 80% 이상 친환경 에너지로 채굴되지 않으면 자기는 비트코인을 테슬라 구매하는데 사용할 수 없다라고 말을 했었죠. 왜냐면 테슬라 자체가 전기차고 친환경 모델인데 이 테슬라를 엄청난 지구의 이제 온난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전기 사용량으로 채굴되는 비트코인으로 사게끔 한다가 일맥상통하지 않았고, 그 당시 이 일론 머스크 혹은 테슬라에게 미국 이제 환경부나 이런 환경단체에서 직접적인 어떤 그런 코멘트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좀 옛날 이야기여가지고 조금 자세하게 제 기억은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이슈가 있어서 그 당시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빼고 갑자기 무슨 뜬금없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도지코인을 갑자기 들먹이면서 그때보다 도지코인의 폭등이 일어났던 시기인데 오랜만에 플랜비가 다시 한번 트위터, X죠. X를 통해서 일론 머스크한테 야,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또 언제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아직 답변이 달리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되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가 혹시 갑자기 내년 8월부터 혹은 정말 좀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를 해준다면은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또 새로운 내러티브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좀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알트코인들 좀 분위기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랑 알트코인들이 강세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마이클 반데포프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알트코인 시장이 2024년 4월에 예정되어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 10개월 전의 사이클 저점에 도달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지금이 저점이기 때문에 강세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반감기가 있었던 지난 2015년 그리고 19년을 생각해 봤을 때 이 10개월 전부터 이 암호화폐와 관련해서 알트코인들의 시장 저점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움직임을 우리가 비추어 보았을 때 지금이 그 타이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개별 이슈로 확인해 보자면 다섯 번째 이더리움 고래가 25억 4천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로빈후드가 다섯 번째 규모의 이더리움 고래로 밝혀졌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이 로빈후드입니다. 자, 로빈후드가 보유하고 있는 지갑이 현재 이 이더리움 기준으로 상위 5위의 이름이 올려져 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더리움 말고도 사실 비트코인도 12만 개를 들고 있다라고 하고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34조 원, 34조 원 규모의 시바이누, 체인링크도 490만 개, 아발란체는 260만 개를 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로빈후드가 우리 시장의 숨은 고래 역할을 해주고 있고, 사실 이미 이 지갑 주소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숨은 고래라고 하긴 좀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USDC도 BASE 네트워크에서 USDC를 출시하면서 코인베이스와 함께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코인베이스 레이어 2 네트워크 베이스에서 다음 주에 USDC를 출시한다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협력 활동을 강화할 것이다 라고 제레미 알레어 서클 CEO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BASE 네트워크가 지금 런칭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이번 달에 런칭이 됐죠. 8월 9일에 런칭이 됐는데 지금 그 뒤로 USDC가 베이스에서 출시한다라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베이스의 기술력이라던가 네트워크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확장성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도 호재가 전해졌습니다. 글로벌 결제 혁신의 중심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지크립토 암호화폐 언론이 예측을 했는데요. 사실 리플과 관련해서 호재 소식은 저희가 빠친코 시간에서도 여러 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리플은 지금 이 기존 은행 시스템의 한계를 뛰어넘는 국가 간의 송금을 안전하게 지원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죠. 기존 금융 질서에 대한 강력한 지금 경쟁자로 리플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금융 생태계 전반의 격차를 해소시킬 수 있는 리플이 앞으로 훨씬 더 저변을 늘려갈 것이다 라는 평가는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리플의 모멘텀은 이 기존 은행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대안에 대한 수요를 보여주고 있는데 기존 금융 부분의 주요 기관들이 이러한 기술적인 부분에 집중을 해서 그들이 먼저 해당 기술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면 자체적으로 리플의 매력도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결제 시장의 변화를 위해서 규제 장애물이나 경제적 복잡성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과제를 먼저 해결을 해야겠죠. 자, 혁신적인 기술의 융합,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리플, 앞으로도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리플은 전일 대비 2% 정도 하락하면서 현재는 0.52달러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그레이스케일 승소 이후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 알트코인 다 총 토탈로 했을 때 1위부터 100위권 안에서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 상승이 가장 컸다라고 합니다. top 10 기준으로 인데요. 지금은 조금 가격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재 가격 함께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현재는 전일 대비는 11% 정도 올랐네요. 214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금 그레이스케일 승소 전해지고 나서 최고점 기준으로 17% 정도 급등을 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지금 가격을 가장 큰 폭의 가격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이 6월에도 월스트리트의 전통적 증권사들이 지원하는 암호화폐 거래소 EDX 마켓에 상장이 되면서 그 당시에도 가격 상승, 급등세를 이어간 바 있고요. 이번에도 그레이스케일과 관련해서 이 승소 소식이 전해지자 비트코인 캐시 최고 기준으로 17%의 가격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에 직접 DApp을 구축할 수 있는 확장 시스템 캐시 토큰을 도입을 한 바도 있었는데요. 물론 기존 고점 대비는 아직까지도 너무너무너무 낮은 구간에 있지만 그럼에도 기존 메이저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막 10% 이렇게 두 자릿수 이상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 흔치 않은데 비트코인 캐시에서는 지속적으로 한 번씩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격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